자, 안녕하세요, 피큐큐입니다. 오늘은 테스트 서버에 드디어 우편부가 나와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스킬 설명을 해드리는 영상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은 바로 가보시죠. 거의 무슨 <laughs> 진짜 뭐 아니 무희랑 똑같은데요? 생긴 게 진짜? 대충 보면은 조련사 무희인데? 자, 일단은 캐릭터의 설명을 좀 해드리고 그 다음에 인게임에서 게임을 하는 모습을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이 녀석 캐릭터의 이름은 우편부 빅터 그란즈라는 캐릭터인데요. 어, 일단은 시작하자마자 감시자가 저 앞에 지나가는데 뭐 신경 써주지 마시고요. 예. 일단은 이 녀석 같은 경우는 시작하자마자 우편을 늘 지니고 다닙니다. 어, 송신견을 통해 가지고 우편을 막 팀원들한테 전달을 해줄 수가 있는데요. 음, 여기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눌러볼 때 이렇게 세 가지가 존재를 하게 되고요. 여기서 편지의 종류들은 다급한 편지 같은 경우는 수신인의 이동 속도가 오 퍼센트 증가, 이십 초간 지속이고요. 결별의 편지, 수신인이 삼십 초 안에 창틀이랑 판자를 넘었을 때 이동 속도가 삼 초간 이십 퍼센트 증가한다고 합니다. 이 효과는 한 번만 발동이 되고요. 냉정의 편지, 수신인의 해독 속도가 십 퍼센트가 증가가 되는데 삼십 초간 지속이 되고요. 용감의 편지 같은 경우는 수신인이 구출 속도가 삼십 퍼센트 빨라진다고 합니다. 동시에 생존자가 묶여있는 의자 근처에 있을 때 이동 속도도 십 퍼센트 증가가 되고요. 백팔십 초간 지속이 된다고 합니다. 격려의 편지, 수신인이 창틀 판자 상호작용 속도가 영구적으로 십 퍼센트가 증가하고요. 희망인의 편지 같은 경우는 수신인이 대문을 여는 속도가 영구적으로 삼십 퍼센트 증가한다고 합니다. 동시에 지속적으로 개구의 위치를 볼 수 있다고 해요. 대단하죠. 그리고 편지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어, 나오는데 이거를 전해줄 수가 있어요. 이렇게 팀원들한테 전해주면은 이 강아지가 해가지고 이렇게 뛰어갑니다. <laughs> 이렇게 뛰어가요. 근데 웃긴 게 여기서 이 강아지가 감시자한테 맞으면은 뭐 배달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. 그것도 직접 한번 보고 싶긴 하네요. 야, 강아지야, 멍멍아. 어, 전해줬다. 이런 식으로 어, 잘했어요. 그리고 사라지네요. <laughs> 귀여워. 음, 그러고 이게 편지가 계속해서 쿨타임으로 돌아가면서 한 번씩 생성이 되나봐요. 여기서 선택을 해가지고 팀원한테 줄 수도 있고, 뭐 제가 받을 수 있고, 뭐 그런 것 같습니다. 지금 같은 경우는 뭐 창틀 판자 상호작용 속도가 십 퍼센트 는 것 같은데요? 저 오른쪽 위에 보니까. 그쵸? 행운의 편지는 뭘까요?
어... 이번에는 아, 이게 개구네. 이거는 저한테 한번 써볼게요. 그리고 아까 전에 이거 해가지고 개구 위치가 보이는 거 보이시죠? 이거는 되게 유용하다. 음. 자, 일단은 오늘 게임 플레이 영상까지 좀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제가 이번 주 목요일날 또 가차를 해가지고 빅터의 황금 스킨을 뽑을 예정입니다. 오늘 영상 같은 경우는 이렇게 짧고 간략하게 빅터에 대한 소개를 여러분들에게 드리고, 그 다음에 목요일날 황금 스킨을 끼고 직접 플레이하는 어, 우편부의 활용법이나 이런 것들을 연구하는 방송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이 좋았다면, 그리고 가차 응원을 해주실 거면은 구독과 좋아요, 댓글 한 번씩 저에게 큰 힘이 되니까 한 번씩 꼭 부탁드립니다. 그러면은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큐바!